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하며 시작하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아둘람굴 속에서 다윗은 결단하며 일어납니다. 그러자 다윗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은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께로 시선을 둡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내가 노래하고 주를 찬송하겠습니다라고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자기를 잡으러 다니는 사울 왕에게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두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확정되다라는 뜻은 고정시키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새벽을 깨우리로다라고 고백합니다. 늘 영적으로 깨어 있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굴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가 나아갈 때 그의 가슴이 점점 뜨거워졌습니다. 주님을 향한 소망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구 절에 보면 주의 내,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다윗이 숨었던 아둘람굴은 마실 물을 구하기도 어렵고 먹을거리도 구하기 어려운 황무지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둘람굴은 더 이상 불안과 걱정과 숨막힘과 좌절의 자리가 아니라 이곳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며 찬양하는 예배의 자리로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지금 아둘람굴 속에서 같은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의 자리, 절망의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믿음의 선포를 하는 자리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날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의 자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